<laughs> 이거 보이십니까? 제 얼굴.
아니 그래서 이거 어떻게 쏘? 아까 어떻게 쏜 거야 걔는? 아, 아, 영어 이.
빙, 빙지 일, 이요?
뭐야? 오이팔구인가?
<laughs> 뭐야 저거 뒤에 저 스푼 개구리 뭐야 저거.
뭐야? 나, 뭐야, 낙서.
빙지님 초대해야 된다고요.
잡았,
초대해주세요. <laughs>
빙지 친추, 친구 코드 한번 알려줄래요?
잡았다. 노란색 누구야 이거?
<laughs>
<laughs> 이 노란색 누구야?
아, 제 이름 오이팔구인데?
오이팔구요?
아, 이거 보시죠 이거.
우희.
<laughs> 일로 와.
아! <laughs>
네. 이 코드 친추 좀 해.
<laughs>
어, 뭐야?
여러분, 전 이거 해볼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.
이거, 이거 놔라.
<laughs> 누가
<laughs>
문, 문 열려고 하는데 지금.
잡혀가는데? <laughs>
놔라.
<laughs> 어, 지금.
놔라. 던져버리기 전에 놔라.
어, 머리 잡혔어. <laughs>
찍어버려.
난 잡.
이리 와.
뒤통수 잡았어.
이리 와.
<laughs>
<laughs> 진행하라고, 여러분.
<laughs>
진행하라고.
아니, 누가 내 발 잡았어.
누가 누굴 잡고 있는 거야, 지금. 저 진짜 지워진다.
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 알아? 여긴가?
아, 벽타기 금지, 벽타기 금지.
아,
<laughs> 잠깐만.
열어주세요.
아, 문 열기 금지, 문 열기 금지.
<laughs> 어, 머리끄댕이.
<laughs>
잡지 마라.
스파이더맨 못 올라간다.
<laughs>
<laughs>
스파이더맨 잡어.
아무도 못 가.
열쇠 어디 있는 겁니까?
아, 문 열어.
어, 뭐야?
우와.
열었어요?
문 열렸다. 문 열렸다.
<laughs> 선생님.
문 열어.
<laughs> 선생님, 제 머리요.
빨리 가야 돼.
<laughs>
아, 잠깐만, 내가.
와, 이거 어떻게 가?
아!
아,
뭔가.
아, <laughs> 문 닫아, 문 닫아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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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.
이거 어떻게 가요?
<laughs> 어, 누가 막대기 잡았어요.
<laughs>
아, <laughs> 들지 마라.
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
아니, 나도 <laughs> 놔라.
<laughs>
놔라! <laughs> 아니 막대를 <laughs> 막대 놓으라고.
이게 뭐야?
<laughs>
어, 김진이 보물상자인가?
막대 좀 놓으라고.
이 뭐야 이거?
아, 누가 누가 저 자꾸 잡네.
못 간다, 친구들아. 못 간다, 친구들아.
<laughs>
아니 빨리 갖고 올라가셈 이거. 막대 하나 누가 이거 잡고서 올라가.
아, 나 <laughs> 이거 이거
못 간다, 이놈들아.
안 돼.
아, 그걸로 가는겨?
<laughs>
아!
어, 자유다.
<laughs>
아.
자, 막대기로 길 만들면 됩니까?
아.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?
밀어, 앞으로 밀어!
원래는 그렇게
밀어, 밀어!
아이, 스파이더맨.
스파이더맨!
<laughs>
아이, 스파이더맨.
들어, 들어. 위로 들어.
<laughs>
어, 긴진 잘 피해. <laughs>
나도 잡아.
이거 점프합니다. 점프합니다. 잘, 뒤에 잘 오세요.
<laughs>
갑니다.
하지 마.
우후.
<laughs>
밀어!
늦었다.
누가 한번 앞쪽 좀 들어줄래요?
들어줘, 들어줘!
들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예.
오케이.
김진
떨어졌는데?
놔주세요.
김진 김진님 버려.
놔주실래요?
김진님 버려.
으아! 갑니다.
오, 나이스!
어. 아.
아!
아.
들어, 들어.
나무 살려, 나무 살려!
으아.
점프.
나무 살려.
어, 이거 어떻게 오는겨?
저 들어야 돼.
이거 어떻게 들어요 근데?
안 돼.
이거를 마우스를 위로 보- 올리면 돼요.
아 그래. 앞으로 옆으로 천천히.
안 돼. 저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, 지금. <laughs>
<laughs>
안 돼.
하나, 둘, 셋.
그만 더.
아 네.
잠시만.
아 아니야.
어, 뭐야?
어? 잠시만.
왜요?
이걸 사선으로 세우면 안 되나?
어이구.
아 반대로요?
자! 빠꾸, 빠꾸. 위로, 위로.
어.
잠깐만. 이거 제, 제가, 제가 점프해서 올라가고 그 위에 다른 사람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?
놔, 이 자식. 놔, 이 자식.
<laughs>
이 자식.
아. 야.
어, 도망가.
응.
<laughs>
아니, 나무 옮기라고!
예.
나무 옮기!
<laughs>
<laughs>
잠시만. 어?
<laughs> 어, 돌이다.
나무 옮겨. 나무 옮겨.
님
도와드림.
뭐,
오케이.
이거 보여요?
지렛대.
제 앞에 보여요?
뭐요?
뒤에 좀 들어주세요, 뒤에 좀.
유? <laughs> 나야.
오, 나, 나 들렸어, 들렸어!
이것도 있죠.
나 들렸어!
어, 올라갈 수 있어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죠?
네.
아!
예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혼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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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혼나. 예, 끝에서 세 명 들고.
오케이.
네, 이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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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잠깐, 잠깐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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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, 오케이.
잡고.
나야, 나,
오케이, 오케이.
아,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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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요, 나요, 나요,
자, 놓으세요.
출발.
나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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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어, 어, 줄 섭시다, 우리. 저희 줄, 아, 네.
오오오.
어, 어.
어, 손가락다. 손가락 놓으라고.
<laughs>
아니, 누가 나 잡았어? <laughs>
<laughs>
오, 오.
오케이. 좋아요.
아, 이렇게 길이 있구나.
아. 아.
아, 네.
<laughs>
아, 나 팔 부러졌다.
뭐 해야 돼?
와.
이제 뭐 해야 돼요?
여기서는 한번 여기 올라가 보시겠어요?
네. 오케이.
제가 이거 내려드릴게요. 당겨가지고. 여기서 한번 올라가신 다음에 여기서 버튼 한번 당겨보세요.
놓으세요. 놓으세요. <laughs>
이거. <laughs>
아, 떨어져. <laughs>
오.
저분이 나 여기 집어 던졌어요. <laughs>
됐다. 한번 날려보실까요? 이거? 깅지님 한번 날려보세요.
요?
옆에 당기면 돼요, 레버.
여기?
네.
어, 뭐야.
오, 두 명.
어.
땡겨.
오.
어, 무거워.
위로, 위로.
위로, 위로.
오. <laughs>
아, 오, 넘어갔다, 한 명.
제가, 아우. 못 넘어갔어.
어, 감사합니다.
내려, 내려.
아니, 네, 여기 누가 고독한 싸움을 하고 계신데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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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여는 거 아닌가? 올려, 올려.
야, 이거, 아, 이거 안 잡혀져, 안 잡혀져.
다 나다.
안 잡혀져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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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
자, 하게.
나라.
됐다.
<laughs>
어? 두 분 어떻게 넘, 한 분 더 넘어가셨구나, 아까.
됐다, 됐다, 됐다. 끝난 거예요?
<laughs> 아, 예, 다음으로 넘어간 거예요, 이제.
뭐야?
아.
이제 빨리 올라가요.
오토 세이브 뜨면 다음 단계라는 뜻입니다.
으쌰.
아, 올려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
여기가 내 방이야. 안
점프.
그냥 가만히, 있- 가만히 있어봐요.
열립니다. 어, 그걸 미는 건가?
잡고, 올려.
올려.
잡고 올려.
저 떠, 저 떨어져, <laughs> 떨어지려고 하는데.
올려줘. <laughs>
잡고 올려.
오케이.
밀면, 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오케이.
어,
여기 벽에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?
그럼 남은 한 명은 어떻게 와요?
저 옆에.
어허! 나 같이 간다!
오, 지금 너무.
<laughs>
<laughs> <laughs> 아,
어림없지.
아!
<laughs> 이런.
와, 짜,
따라가, 따라가.
이게 뭐야?
<laughs>
벌써 올라온다고?
짜, 나 먼저 갈 거야. 아,
집어 던져.
잠깐, 이게 뭔데? 이게 뭔데?
<laughs>
<laughs> 스파이더맨 뭔데?
아, 떨어져. 아.
이거 옮기는 건가?
<laughs> 오, 어? <laughs>
뭐죠 여기?
왜 올리는 거예요, 이거?
이거 유 써진 사람이 누구예요?
올라가는 거야?
네?
저 슬픈 개구리 누구예요?
저 보이십니까? U라고 적혀 있는 거?
아, 아 전지님이 전지님이 슬픈 개구리예요? <laughs>
제가 아닙니다. U, U 적혀있죠, U.
올라가, 올라가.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
여기서 어떻게 하더라? <laughs> 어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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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. 나라. 어, 나.
<laughs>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
가는 거야.
오케이, 한 명 됐고.
안 돼!
아!
아.
이거 올라가는 거, 이거 해봐요. 이 마우스 꾹!
<laughs>
여러분, 마우스 꾹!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무거워.
날 봐요.
<laughs>